장문입니다. 시험 점수들은 뭐다? 측정이 아니다. 어떤 측정? 자부심, 자기가치, 자부심의 측정, 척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지만 자부심의 척도는 점수가 아니지만 우리는 종종 뭐다? 연상한다. 우리의 어떤 감각? 자부심이라는 감각을. worth, 가치 있음. ness는 명사로 만들어주는 접미사입니다. 가치 있음, 자부심. 자부심과 뭐에? 우리의 퍼포먼스, 우리 시험에 있어서 성취 또는 실적. 시험에 있어서 성취와 우리의 자부심을 뭐한다? 연상시키는 거예요. Thoughts, 생각들은 어떤 생각들이냐면 such as 뭐와 같은 내가 만약에 이 시험에 통과하지 못하면 나는 실패할 거야 라 같은 생각들은 주어가 thoughts 복수기 때문에 are이 쓰인 겁니다. 내가 시험에 통과하지 못하면 나는 실패할 거야 라와 같은 생각들은 정신적인 traps, 뭐다? 함정이 된다는 거예요. 포인트는 여기서 traps겠죠? 여기 별표 하나. 함정이 된다는 거예요. 이 함정이 뭐냐면 not rooted가 피피입니다. 과거분사. 과거분사는 피피는 내가 말했죠? 맨날 전치사 명사 따라온다 했죠? in이라는 전치사랑 truth라는 명사. 피피라서 앞에 있는 traps를 꾸밉니다. 피피는 항상 목적어 없고 전치사 명사가 온다라는 거. 아이엔지는 뭐예요? 현재 분사로서 대부분 타동사기 때문에 목적어 끌고 다니고 피피는 목적어 안 오고 전치사 명사가 온다. 진실의 뿌리를 두지 않은 함정이라는 거예요. 실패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시험에 합격 못하면 실패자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뭐다? 이 시험에 failing, 실패하는 것은 뭐에 실패하는 것이다? 이 시험을 실패하는 것이지 nothing more, 그 이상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 이상은 아니다. 시험 망쳐도 돼요, 여러분. 시험 망쳐도 됩니다. 음. 음. 자, 이것은 뭐다? No way. 어떤 방식이 아니라는 건데 어떤 방식이냐면 뭐다? 이거는 형용사예요. 그거 뭐냐면 너의 가치, 사람으로서, 사람으로서의 너의 가치를 뭐한다? 설명하는 방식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형용사가 얘를 그냥 꾸미는 거야. 너의 가치라는 걸 설명하는 방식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죠. 또 동명사 주어입니다. 뭘 믿는 것은 시험 실적, 시험 성적이 너의 가치를 반영한다라는 그러한 믿음은 어떻다? 앞에서 뭐라 했어요? 너의 가치가 아니라 했죠. 그러니까 이것은 뭐하다? Unreasonable pressure. 이성적이지 못한 압박감이라는 거예요. 너의 뭐에 있어서? 수행에 있어서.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똑같습니다. 결국은 뭐하다? 가치를 뭐한다? 설명하지 못한다. 또 뭐예요? 비이성적인 압박이다. 똑같은 말입니다. Nothing more, 그뿐이다 라는 거예요. 시험에 망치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왜냐면 우리는 시험이 한 열 번 있으니까 설마 열 번 다 망치겠어? 이런 마인드예요. 한 번 시험에 실패하는 건 문제가 안 돼요. 매번 실패하면 문제가 되는 거지. 어. 자격증 시험을 통과하지 못하는 것은 동명사예요. 동명사를 부정할 때는 앞에 옵니다. 자격증 시험에 통과하지 못하는 것은 오직 뭐를 의미한다? that 이하를 의미하는데 너의 자격이 certification이 뭐하다? delayed, 지연됐을 뿐이야. 너의 자격이, 자격적인 지위가 뭐예요? 지연됐을 뿐이다고. has been 피피는 현재 완료와 bed 수동이 합쳐진 겁니다. 현재 완료와 수동. 한 번 떨어지면 괜찮아요. 한 백 번 떨어지면 문제가 생기는 거지. 그래서 뭐예요? 또, 또 계속 지금 주어에 ing가 쓰이죠. 또 동명사입니다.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은 therefore, 그래서 important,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만약 네가 열심히 studied, 공부를 하면 뭐 해라? reaffirm, 재확인해라. affirm이 확인하다, re 재확인해라. 이 정신적이 정신적으로, 여기서 this가 목적어고 얘는 부사겠죠. 정신적으로 뭐 해라? 이것을 확인해라. 공부를 열심히 하면 정신적으로 이것을 확인하고 believe, 믿어라. 이거 명, 명령된 겁니다. 이 두 개. 재확인하고 믿어라. 뭘 믿어라? that 이하를. 너는 do well, 잘할 거라고. 니는 앞으로 잘할 거라고 믿어라. If, 만약 on the other hand, 반면에 반면에 만약 on the other hand가 맨 앞에 와도 되고 사이에 끼어도 돼요. 지 맘대로 올 수 있어요. 만약 네가 열심히 하지 않았다면 as hard as you should have, 해야 하는데, should have 해야 하는데 또는 원했는데, 해야 하는데 또는 원했는데 뭐예요? 네가 그만큼 열심히 공부하지 않았더라면 accept that, that 이하를 받아들여라는 거예요. 뭘 받아들이냐면 <clears throat> 너의 통제를 벗어난 걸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너의 통제를 벗어났다라는 거예요. For now, 현재는 통제를 벗어났고요. 또 어다 attend, 그 일에 참석해라. 그 일을 해라는 거예요.
Attend 참석하다 또는 attend 뭐 관심을 기울이다. 그 일에 참석하다는 이상하니까 그 일에 관심을 기울여라는 거예요. 어떤 일이냐면 of doing the best, 최선을 다하는 일. You can, 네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그 일에 뭐해라? 관심을 기울여라는 거예요. 다시 여기가 조금 해석이 어려운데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만약 반면에 네가 열심히 공부하지 않았더라면 as hard as you should, 해야 하거나 원하는데 열심히 하지 않았더라면 일단 그것을 받아들여라는 거예요. 뭘 받아들여라? 지금 뭐 했다? 너의 통제에 넘어서 있고 현재는 통제에 넘어 있었다라는 걸 받아들이고 뭐 해라? 집중해라. 어떤 일? 최선을 다하는 일에, 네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일에 집중을 해라라는 거예요. 만약 어떤 일들이 don't go well, 이번에 잘 진행되지 않았다면 you know, 너는 안다. 목적어 자리에 what이 왔으면 명사절이고 명사절로 쓰이면 뒤에 불완전하고 여기서는 what needs가 나오면 뭐예요? what 뒤에 주어가 없다. 늘 이런 거는 체크 대상입니다. 만약 이번에 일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으면 너는 안다는 거예요. What needs, 무엇이 필요한지. What needs to be done, 무엇이 to be done, 행해져야 하는지예요. In preparation, 준비하는 데 있어서, 준비에 있어서 무엇이 필요되어지는지. For next exam, 다음 시험에. 다음 시험번에 있어서 준비하는 과정에 무엇이 필요한지를 너는 안다라는 거예요. Talk to, 이야기해라 래요. 누구에게? 너 자신에게. 긍정적인 관점에서 또는 긍정적인 용어로, 말로. 긍정적인 용어로 너 자신에게 이야기해라는 거예요. Avoid, 뭐해라? 피해라. 뭘 피해라? 과거나 미래 시험 성적을 뭐 하는 거? 합리화하는 건 피해야 돼요. 긍정적으로 말하고 받아들여야 되는데 뭐는 피해야 된다? 합리화시키는 건 피해야 돼요. 뭐 함으로써? 그 비난을 어디에? 부차적인 변수들. 그러니까 시험 성적을 뭐예요? 부차적인 변수라는 건 다른 요인들이겠죠? Second, 두 번째, 다른 요인들에게 변명을 대는 거야. 아, 씨발. 시험 존나 공부 열심히 했는데 아침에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못 쳤다라거나 뭐 그런 것들이겠죠? 비난을 뭐해서 어디에? 부차적인 요인들에게 place 둠으로써 미래 시험이나 과거 시험을 합리화하는 건 뭐 해야 된다? 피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Thoughts, 생각들인데 어떤 생각들? Such as I didn't have enough time, 시간이 없었다거나 I should have, 했었어야 했는데 못해서 유감이라던가 그러한 생각들은 뭐하다? 심화시키는 거예요. 뭐에? 그 시험 보는 스트레스를 증가시키는 거. 아, 시, 시간이 부족했어. 아, 나 했었어야 했는데. 이런 것들은, 이런 변명들은, 이런 합리화들은 뭐를? 시험 스트레스를 심화시킨다는 거예요. Take control, 통제하라는 거예요. By 뭐함으로써? 너의 가치, 자부심, 그리고 헌신. 그거를 affirming, 확인함으로써 통제해라는 거예요. To, to 다음에 meaning 나지. to는 전치사예요. Dedicate 다음에 to 나오면 보통 전치사 to입니다. Dedicate to 명사. 그래서 meeting 동명사가 나온 겁니다. Head on은 정면으로예요. 정면으로 시험에 뭐예요? Challenge, 이런 과제, 도전 과제에 뭐예요? 미팅 뭐함으로써? meet, 마주, 마주함으로써. 이것도 해석이 조금 어려운데 다시 한 번 더. 통제해라. 뭐함으로써? 확인함으로써. 너의 가치, 자부심, 그리고 헌신을 확인함으로써. 어디에 대한 헌신? 이 시험의 도전 과제에 마주하는 것에 대한 헌신이에요. 정면으로. Repeat yourself. 여기서 병, 명령, 명령 많이 나옵니다. 반복해라. 너 자신에게 반복해래요. I can. 나는 할 수 있어. I will pass the exam. 할 수 있고 나는 통과할 수 있어. 이렇게. 자, 요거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다시 한번 시험 푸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하겠습니다. 이건 낱말 문제입니다. 자, 이거는 다시 한번 복습 겸 따라와 보세요. 자, 이번에는 에스브이를 끊는 걸로 바꾸겠습니다. 시험 성적은 척도가 아니에요. 자부심에. 그럼 나 같으면 시험은, 테스트는 뭐가 아니다? 자부심의 척도가 아니다. 하지만 우리는 연상시킨다. 우리의 자부심을 우리의 성적에. 생각들인데 내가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하면 나는 실패할 거라는 생각들은 정신적인 함정이에요. 정신적인 함정이 중요하겠죠. 어떤 함정이냐면 어디에 뿌리를 두지 않는, 진실이 뿌리 두지 않았기 때문에 진실적이지 못하구나. 함정이구나. 그래서 시험에 실패하는 건 시험에 실패하는 것이 아, 그 이상은 아니구나. 또 뭐가 아니구나? 아, 이게 너의 가치를 설명하는 건 아니구나. 사람으로서. 믿어라. 시험 성적이 뭐의 반영이다? 너의 가치에 뭐예요? 반영을 한다라는 이러한 믿음은, 아, 그러니까 뭐예요? 앞에서 뭐라 했어? 아니라고 했고 그 이상이 아니라 했으니까 이거는 비이성적인 압박이다. B도 맞는 거예요. 너의 뭐예요? 실적에 있어서. 그래서 어떤 자격 시험에 통과하지 못하는 것은 뭘 의미하냐면 너의 자격 지위가 delay 됐을 뿐이야.
긍정적인 태도를 maintaining, 유지하는 것이, 오, 그래서 이게 주제겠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therefore, 그러므로 important, 중요하다. 만약 네가 열심히 하면 확인해라. 이 정신적으로 이것을 확인하고 믿어라. 너는 잘할 것이다. 반면에, 반면 중요하고, 만약 네가 열심히 안 했다면, 네가 해야 되는데 또는 원하는데 안 했다면 받아들여라. 뭘 받아들이냐면 너의 통제를 벗어난 걸 받아들이고 뭐해라? 관심을 기울여라. 최선을 다하는 데 집중해라. 만약 어떠한 것들이 이번에 잘 진행되지 않으면 너는 뭐예요? 이제 무엇이 필요한지를 미리 준비하는데 알아야 된다. 다음 시험에. 너 자신에게 얘기해라. 긍정적인 말로. 피해라. 합리화시키는 건 피해라. 그러니까 좋죠? 뭐예요? 미래나 시험. 뭐함으로써? 비난을 어디에 둔다? 부차적인 이러한 변인들에게 둠으로써. 그래서 나는 시간이 없었어라는 변명이라던가 나는 했었어야 되는데 라는 이러한 생각들은 스트레스를 당연히 증가시키겠죠. 완화하다 틀리겠죠. 완화하다라는 게 반대로 증진시키겠죠. 답은 오, 뭐다? 이가 됩니다. 주제 가볼까요? 주제는 뻔하죠. 뭐 합리화시키지 말고 받아들이고 열심히 하되 받아들이고 긍정적인 말로 자기를 세뇌하자. 뭐예요? 시험을 향한 태도는 뭐예요? Positive attitude겠죠? 이, 이것은 단지 시험일 뿐이다. 답은 일 번이 되겠죠? 앞에 이가 되겠죠? 넘어가겠습니다. 사십삼, 사십오 번입니다. 자, 옛날 옛적에, 옛날 옛적에 한 가난하지만 뭐한 뭐예요? Shoemaker, 신발을 만드는 사람이 가난하지만 뭐예요? 힘나는 응원 넘치는 신발 만드는 사람이 살았습니다. 그는 너무 행복했고요. 그는 all day long, 하루 종일 노래를 불렀습니다. The children, 여기는 문법 나올 리가 없으니까 해석 위주로 갑시다. 그 아이는 사랑했습니다. 뭐예요? 그의 창문 주위에 서 있는 걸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listen to him, 듣는 걸 아주 좋아했어요. 그 옆집에, 그 신발 만드는 옆집에는 또 누가 살았습니다? 부자인 사람이 살았습니다. He, 그는 used to 동사는 뭐뭐 하곤 했다. 그는 앉아서 밤을 새곤 했습니다. 뭐 하는데? 그의 금을 세는데. In the morning, 아침에는 그는 어디에 잠자러 갔고요. 하지만 그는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뭐 때문에? 소리 때문에. 어떤 소리? 신발 만드는 사람의 놀이 소리 때문에 얘는 뭐예요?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쉽네. One day, 어느 날 그는 생각했습니다. 한 방식에 대해서. 어떤 방식이냐면 멈추게 하는, 그 노래를 멈추게 하는 방식에 대해서 생각했습니다. 그는 편지를 썼어요. 누구에게? 신발 만드는 사람에게. 뭘 요청하는? 그한테 방문 좀 해달라고 요청하는 편지를 썼어요. 그 신발 만드는 사람은 단번에 와가지고요. 놀랍게도 그 부자인 남자가 줬어요. 그에게 와, 금으로 된 가방을 줬어요. 개쩌네.
그가 어디에 있을 때? 홈, 집으로 돌아왔을 때 그 신발 만드는 사람이 그 가방을 열었어요. 그는 had never seen, 해본 적이 없었다. 본 적이 없었어요. 그렇게 많은 골드를 이전에 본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는 앉았어요. 어디에? 벤치에 앉아가지고 뭐 하기 시작했어? 그것을 조심스럽게 세기를 시작했고 아이들이 지켜봤어요. 창문을 통해서 지켜봤습니다. 와, 떼돈을 줘버렸네. 그래서 there vs 뭐 부자만이 가능한 일. there vs. 그래서 거기에는 엄청 많은 것들이 뭐예요? 뭐야? 너무 거기에는 너무 많아서 so that 너무 뭐뭐해서 너무 많아서 돈이 너무 많아서 그 신발 만드는 사람은 was afraid, 두려웠어요. 뭐하기가? 그의 시야, 눈 바깥으로 뭐예요? 그것을 놔두기가. 그러니까 지금 돈이 너무 많으니까 그의 눈 바깥에 있어서 거기 놔두기를 두려워했어요. So 그래서 그는 그것을 잠자리에 항상 그 옆에다가 두고 잤어요. 하지만 he couldn't. 그는 잘 수가 없었어요. 뭐에? 걱정 때문에. 그것에 대한 걱정 때문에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Very early in the morning. 매우 아침 이른 아침에 그는 일어났고요. 그리고 그의 골드를 뭐 했어요? 침실에서 down 가지고 내려왔어요. 그는 결심했어요. 그것을 어디에다가? 굴뚝에다가 숨기기로 결심했어요. 하지만 그는 여전히 뭐하다? 쉽지 않았고, 이게 쉽지 않다가 불안하다는 거예요. 불안했고 in a little, 약간 잠시 그는 이번에는 뭐 했다? 팠어요. 구멍을 어디에다가? 정원에다가 구멍을 팠고요. 묻었어요. 가방을, 금으로 된 가방을 그 안에다가 묻었습니다. 문장 구조 에스브이 이런 거 이제 잘 보이죠? 여기 좀 쉬워가지고 이런 거 좀 잘해야 됩니다. No use ing는 뭐뭐 해도 소용없다예요. 그것은 뭐 해도 소용없다? 그거를 뭐예요? 일을 하려고 애써봤자 소용이 없어요. It is no use ing는 동명사 숙어입니다. 그는 너무 걱정이 많았어요. 그 안전, 그 금의 안전에 너무 걱정이 많았어요. And 그리고 노래 부르는 데 있어서 뭐예요? 그는 너무 뭐하다? 불행해서 too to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이제는 뭐를 alter은 뭐예요? 그 음계를 낼 수가 없었어요. 너무 이제 비참해서 이 안전이 너무 걱정되다 보니까 너무 비참해서 이제는 이 음을 낼 수도 없었어요. 그는 이제 뭐 할 수도 없었어? 잘 수도 없었고 일도 못하고 노래하지도 못했어요. 그리고 최악인 것은 아이들이 더 이상 그를 보러 오지도 않았어요.
At last, 마침내 그 신발 만드는 사람은 느꼈어요. 너무 so that, 너무 불행함을 느껴서 그는 그의 가방, 금으로 된 가방을 움켜쥐고 ran, 달려갔어요. 옆집에. 그 부자인 옆집에 달려갔어요. 제발 이 너의 이 너의 금을 take back, 다시 가져가세요라고 그가 말했어요. 미친놈. 어허. 어허. 이럴 수가. 그 그것에 대한 걱정이 나를 아프게 만든다. 이거 사역동사 동사 원형 이 아니라 이런 아픈이라는 형용사네요. 어. 아프게 만들었고요. 나는 잃어버렸어요. 모든 친구도 잃어버렸어요. Would rather 동사원형. 나는 뭐 하는 게 낫겠다? 차라리 가난한 신발 만드는 사람인 게 더 낫겠다. 내가 이전에 나였던 사람처럼. And 그리고 그래서 신발 만드는 사람은 다시 행복해졌고요. 노래를 하루 종일 작업장에서 불렀습니다. 음. 음. 야, 이 문제는 풀지 않겠어요. 해석만 해드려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풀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